이, 이 판 하실 거예요?
피충 빠신 건데 나 죽었는데.
이 판으로 준비?
네, 한 판 해보죠.
어, 알겠습니다.
먼저 오른쪽으로
최대한 보조, 보조 역할밖에 못해요.
아카부터 대포역적으로 괜찮은데.
실력 아시니까. 자,
네.
잘 따라다니겠습니다. 행운을 빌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떨리지?
떨리죠? 그쵸? <laughs> 저도 떨려요. <laughs> 아, 이게 도움이 좀 돼야 되는데.
아, 왜 떨리는지 모르겠어.
아, <laughs> 자, 듀오 첫 번째 대회입니다. 첫 저기는 리퍼 아이, 아이론님이 먼저 스타트를 끊습니다.
첫 번째 대회 듀오. 첫 신청자.
<laughs> 동점이야.
성적하고 그거는 스샷을 받아 놓겠습니다.
오케이.
아, 영상에 또 안 깼구나. 오케이.
영상이 남아요.
자, 가시고 싶은 데를 찍으시면 됩니다.
아하. 한 오 등 안에만 들면 되니까 좀 짤파밍은 낫겠죠. 위험한 곳 말고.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전략은 저기가 짜시는 거예요. 저는 도와만 드리는 겁니다. 서포트. 도움이 될지 모르겠으나. 자, 핑.
어,
꼴리스 할게요.
자, 핑 찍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어,
어, 위험하지 않을까요? <laughs>
중축간에 깨졌어요.
괜찮아.
가까운데?
그렇게 많이 오는 사람이 아니고.
아, 예, 알겠습니다. 거기로 가겠습니다.
아, 이게 뭐, 뭐 이렇게 떨리지?
<laughs> 자, 순위가 어떻게 나올까요?
오데스라서
순위 및 나중에 킬수.
그 나의 승리 같구먼.
순위가 동률이면 킬수.
예.
뭐야, 팔콘 타고 온다.
여러 번 도전도 가능하다. 자, 자, 빨간데 핑으로 내릴게요. 옥상 찍어주시는 핑으로.
아, 살짝 위험하겠다.
오, 사람 많다. 어디로 갈까요?
우와, 너.
따라갈게요, 따라갈게요. 아, 옥상에 못 내렸어.
혼자 있어라.
아, 아래 내렸어.
무서워요.
사람들.
오씨. 어, 총 하나 챙겼습니다.
선궁받기.
총 하나 챙겼어요.
<laughs>
잠시만요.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너무 잔인하다.
나이스. 수색할게, 제가. 자, 수색하겠습니다. 또 주위에 적이 있는지. 비 오니까 한 명이 더 있다는 얘긴데.
여자 있다 하면서 있다.
어, 저기 오라, 오라보다 도와주러. 자,
나 해코스라고 애들이 착각하고 있어. 얘들아, 나 해코스 아닌데?
nice.
아, 피하네.
나 그건 아니야, 얘들아. 어머스 옛날에 해본, 해본 데야.
어, nice good.
아, 아. 형구 빼앗겼어. 얘한테. 나 거다 팔
재정,
오!
거야. 뽀뽀.
재장전 해놓고, 예.
뽀뽀 한 번 해서.
벌써 two kill 했습니다, two kill.
처음으로 그런 거라네, 이거? 와우.
자, 파밍을 해서 최대한 총알을 많이 확보하고요. 지금은 듀오이벤트 대회 중입니다.
니컵이 언제?
예.
근데 랑랑이랑 다다는 뭐하죠?
지금,
왜 이렇게
아,
레드 뭐
신나 보이죠?
아, 지금 로블록스 하고 있어요.
없는데?
좀 이따가
너, 너 뭐, 나, 날
아,
로블록스 같이 하기로 했어요.
무슨 따라와.
이론을 보여줘.
아, 총 하나 더 챙겼습니다.
잠깐만, 어디에 개처 있지, 나?
총위치 바꿔놓고,
아, 저기, 있다.
어, 잘 따라다녀야 돼, 잘 따라다녀야 돼.
아, 뭔가 여기서 쐈는데?
그쵸? 그쵸?
애들이 또 나라고 임신되지만 나 아닌 거 보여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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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조심.
아, 단검을 못 줬으면 이동기가 쿨이 길구나.
어, 빨리 따라가야 돼.
어디에 캐투가 있는 거야, 이거?
따라다녀야 되는데.
오.
어디에서 와?
어, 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에!
자, 퍼프.
오,
오, 총, 총, 총.
애들아, 나 죽었어.
조심.
날 투표해줘. 노란색, 이거.
죽는 중.
나이스 컷.
뭐 한, 한, 한 대만 맞으면 죽는 거였네?
어.
아, 무슨 육, 육 개스를 했는데 딜이 저래?
아, 나이스 컷입니다. 자, 여기 총 바꿔야겠다. 펌프로 바꿉시다. 재료 먹고 올게요. 어, 저,
근데 만약에 헬기, 헬기를 타고 존버하면 최소 한 오 등까지는 안에 들어요.
예.
카타리나한테 베이가보다 쉬운 챔이에요.
아, 어, 그런 룰을, 이-
아, 레드가 날라갔어.
아, 사람들이 위로, 위를 안 보니까.
뭔지 몰랐는데 레드 날라갔어.
연습 상대가 되려면 좀 더 쉬운 걸
아, 위를 안 보니까
레드 초, 인포 아니야.
들고 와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있네요.
이래, 이상한 것들.
근데 오등 안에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못해도, 그쵸?
어, 야, 유령이야!
보통?
야, 유령 뭐야, 이거?
네, 못해도 오 등 안에는 들어야 돼요.
알아요?
근데 사람이 많아지면 일 위 하는 사람들이
푸, 푸, 푸,
헬기 좀
많을 수도 있어요,
푸.
가져올게요.
나중에는.
아빠!
어.
이거 로블록스 어몽어스 핵, 핵 재밌음.
아, 이 어쩔 수 없다. 헬기 좀 가자.
후요, 푸, 푸.
자,
다
어차피
헬기 존버
끝이죠?
뭐냐.
전략을 진행할 겁니다.
푸, 푸.
저 갑니다.
죽어서, 나올 수 있나?
어차피, 어.
조심. 네, 벌써 오십 명, 오십육 명.
야, 로블록스 아빠, 봐봐. 로블록스 캐릭터가 이렇게 돼 있어. 이게 뭐야? 핵 재밌어.
자, 어,
이거 쏜다.
어씨,
아, 이속증 가졌어?
저것만 처리하고 가야겠다.
잘못 눌렀어. 어, 컷, 컷.
저것만 처리하고 헬기 타죠.
아, 컷 아직 안 됐구나.
이제 반피도 죽네.
야, 죽으면 이렇게 뜬다. 아, 나 죽으면 이렇게 떠. 불쌍하지? 귀엽다, 그래.
나이스!
나도 이렇게 해줘.
아,
점프했는데 바로 컷 됐습니다. 이거 안 드세요?
여기 상자. 괜찮아요.
아, 상자? 이거 제가 먹을게요, 그러면요.
파란 총 있어, 있어요.
나 아니야, 얘들아.
오케이.
다른 챔 갖고 가.
얘 왜 진짜 못 박여내, 얘들. 이게?
내가 졌다.
헬기 타죠.
네, 헬기 쪽으로 가겠습니다.
노랭이 저기 있던데.
이거 타면 제가 솔로 해봐서 아는데 최소한 오 등 안엔 들어요. 이거 타고.
자, 일단 탔습니다.
아, 핑크도 검정이었어?
그냥 하늘 맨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돼요.
이거가?
타고.
예쁜 색깔이었는데 못생긴
하늘요?
타면 위로 별로 안 되니까.
색깔이?
어,
아니지.
자, 벌써 사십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검정이 제일 많이 쓰이는 색인데. 나도 인포, 인포, 인포.
그냥 쭉 올라가면 돼요, 이거 타고.
나라랑 인포, 인포.
아, 근데 이거를 이제 킬수는 안 나오겠다. 그쵸? 지금 오 킬.
옛날에는
현재 오 킬입니다.
아, 계속 지금 육, 육 킬 정도는 했어요, 되게 상관.
검정색 있어야 돼. 엄마 팬도 인포, 인포, 인포.
자, 제 화면에 보이는 저 맨 뒤에 저거가 숫자가 오가 저거죠?
난 G예요.
킬수죠?
나는 G예요.
우리 팀의 킬수.
근데, 어, 그게 지금
하이요, I'm G.
아,
나 봤어.
맨 뒤에 있는 게 어시스트.
에, 언니 보여?
아,
M
그리고 그
어시스트.
Z G.
앞에가 킬.
아, 어시만 오 했네.
오, 뭐야 이거?
<laughs> 킬은 빵이네.
어!
<laughs>
<laughs> 아,
이것도 핑크랑 검정이야.
지금 육 킬 했어요.
육 킬.
아니, 핑크랑 핑크랑 땡땡이가 검정이랑 땡땡이 둘 다
아, 알겠습니다. 육 킬.
여기 있으면 최소 거의 오 등 안에 들 거예요.
좀 조심해.
가만히만 있으면.
첫 존버.
저기 쏘면 좀 움직이면 되겠죠?
존버 전략. 어, 벌써 세 명 또
어, 하늘 존버.
하늘 또 있나요? 하늘 존버가?
네, 이렇게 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laughs>
울버린 있다. 울버린 아직 살아있고.
근데 이 높이에서도 맞지 않아요, 총은?
맞긴 하는데 헬기가 맞죠, 대신.
어, 어, 사탄적으로 누구를 처치했대요. <laughs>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서 킬, 킬 횟수만 보면 돼요.
어,
살아있는 사람, 살아, 살아있는 거랑.
아, 서른네 명입니다, 현재. 아, 이제 초, 총알을 많이 확보를 못했다.
가만히 존버하자.
세 발, 마흔네 발. 어느 정도 총알, 총알을 좀 확보하고 올라와야 되는구나.
이거 대회 포인트에서 쓰면 되는데 칠천, 칠천칠백칠십 포인트 있어야 돼요.
저희 flag 찍어.
그쵸, 그쵸.
내가 오케이라고 했어.
도열, 도열이에요?
아, 도열이님
오케이.
도열님 오셨네.
안녕하세요. 참가 방법은 시참을 칠천칠백칠십칠 포인트를 쓰셔야 돼요.
참여하시려면 포인트가 있어야 돼요.
지금 이번 달에 계속 할 거니까요. 언제든지 참여 가능하고요. 시참 포인트가 모이시면 언제든지 자기가 편한 시간대, 편한 시간대 저 참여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 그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대회 룰은 오늘 만들어져 갖고 아직 적어놓진 않았는데 자세한 거는 상품부터 시...
뭐해?
상품은, 상품은 배틀 패스 안 썼으면 배틀 패스, 그리고 배틀 패스 있으면 그 배틀 패스 벅스에 맞는 스킨을 받아요.
어, 봤어.
예, 그렇게 됩니다. 그,
할래?
저기에다 적어 놓을 거예요.
아니, 그냥 하늘 존버만 하면 되겠다.
오케이.
자,
자기장 바뀌고.
피씨잖아.
게임 룰을 정확하게 적어놔야 되겠다, 거기다. 자, 이십육 명 남았습니다.
벅스가 번, 번, 번들 기준인가요? 아니면 그냥 기준인가요?
확실히 맞죠?
그냥 기준입니다.
게이지 올라갔어.
그냥 그러면 구백오십.
구백오십 벅스에 상하는
기준은 구백오십.
날개가 있다.
제품으로 또 가능합니다.
해야지.
자, 오늘 요 판이 끝나면 제가 일정에다가 그거를 마-, 아, 일정이래. 거기다 만들어 놓을게요.
가서
정보에다가 만들어 놓을게요. 게임 룰하고 상품 지급
아니야.
우와.
그 다, 다리 구현이 너무
뭐 이런 거 방, 참여
오, 나 초록색이다.
힘들어서 때려쳤어.
방법 이런 걸 만들어
이거는 그냥
리퍼 아닌 거 확실히 봄.
놓겠습니다.
찾아 못 찾아.
아, 이거 하는데 뭐가 떨리지 이렇게?
오. I green.
<laughs> 자, 스물세 명 남았습니다.
네? 랩과 뭔 소리요?
아, 거기다 순위도 업데이트 해놓으면 재밌겠다.
좀 있으니까 몇 스쿼드 남은 거지?
좋았어. 이제 좀 제대로 서 있을 수 있다.
정보에 들어와서 보시게끔 순위도 거기다 바로바로 업데이트 해놓으면 재밌겠네.
아, 나 핑크라고 하고 있어, 이제. 야, 핑크! 나 핑크.
현재 일 위 뭐 이런 식으로 현재 일, 이, 삼 뭐 이렇게 쭉 나열하면 되겠다.
핑크가 그 가속 거식이 아니었잖아, 이뽀가. 어? 핑크가. 핑크는 이뽀가. 뭐야? 맞았어!
자, 존버도 하나의 전략이지만 나중에 또 순위가 똑같다고 치면 킬수로 따집니다.
역시, 내, 내 쫓으려고 했던 거군.
킬수로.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초록이 난 어차피 아닌 걸 확실히 봤기 때문에.
지금 열한 팀 남았어요.
뭐?
아니라고 보여주고.
그쵸?
저희 포함해서.
아직 열한 팀 남았습니다.
한 명 더 죽었네.
대체 크리에이터가 저 시킨 언제 되냐, 이거.
자, 이제 아홉 팀 남았습니다. 우리 제외하고 아홉 팀 남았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게임을 잘 못하니까 네, 어시스트, 어, 헬기 올라온다. 아래, 아래 헬기 어떡하죠? 쏠까요? 내비둬요? 지나가는 것 같다. 지나가는 거.
아니, 가만히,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예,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곧 있으면 내릴 거예요.
아니! 퀘스트 마드 얘들아.
잠시만.
자, 지,
렉 너무 걸린다.
세 명 나옴.
지도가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자, 열여덟
과학자.
어, 렉
명
느낌 게임주인데?
걸려요.
아, 왜 왜 했을까?
남았습니다. 저희 포함해서.
게임 상태가 안 좋아요. 오!
아니야!
너무 오래 떠 있었나요?
레드 자식이.
<laughs>
초록 나 확실히 봤고, 나도 초록 확실히 봤어. 오, 그치. 레드야, 이거. 레드자. 아, 야, 이 녀석들아.
자,
그린 나랑 같이 있었고, 나랑 계속 같이 다니다가 갑자기 해두고, 그리고 그린 자식도 뽑았어.
예. 아, 게임 룰이요. 일 등이 여러 명 나오게 되면 킬수, 그 다음에 킬수가 높은 사람이 이깁니다. 이렇게 순위가 바뀌어요. 계속.
그린을 따라다녀 보겠어.
일 등이면 일 등일수록 좋고, 그 다음에 킬수가 많을수록 좋고, 이렇게 순서를 둘 겁니다.
나 있는가?
그것도 제가 적어 놓을게요.
요.
자, 언제든지 참여 가능합니다.
탱. 아, 열여섯 명 남았다.
열여섯 명. 자, 벌써 팔 위래요. 지금 저거 해도.
아까 헬기, 헬기 내 어디 내렸지? 어이구, 잘못.
자, 옆에가 레이지 레이크인가요?
만약에 이 아래서, 이 아래서 싸운다면 그냥 구경하면 돼요.
자, 레이지 레이크래요, 여기가.
뭔가 저희가 거인이면 쟤네들은 개미같이 걸어다니는 거죠.
아, 뭐야.
어, 자, 옆에 로, 로봇도 보이네요, 로봇도.
나 죽어서 누구한테 죽은지 몰라도 내가 널 죽였다.
어, 사람들이 안 죽고 있어요, 이제.
안 돼. 니 나가 죽였어. 내가 나, 내가 나, 내가, 내가 날 유혹했죠.
다들 정비를 하고 있나요?
오!
어, 예, 맞습니다. 시월 동안 계속하는 이벤트입니다.
<laughs> 태국이다. 녀석이?
계속하는 이벤트니까 언제든지 참여 가능합니다.
여자를 쓱쓱 해줘야 돼, 내가.
근데 보통은 헬기 타면 이 정도 높이로는 거의 안 올라와요.
그리고 호응이 좋으면 달마다 계속 할 겁니다. 호응이 좋, 좋다고 하면.
아니, 이거 분명 초록 아니래.
근데 헬기 타고 여기 이 위까지 올라오는 사람 거의 없어요.
초록을 먼저 할 거야.
자, 시월 동안 계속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초록과 나무는 너무 아까 초록이랑 나무 나였었어. 그래서 이겼거든 한 번. 어, 뭐야?
지금 다섯 팀 남았나?
나, 나 좋은 것도 아니면서. 가져가면 안 된다 이 녀석들. 나 여자방 남자 여자
지금 호-,
자, 열네 명, 열네.
상관없이 결혼하려고 한대.
레이지레이크 아니면 미스티메도우 싸우고 있을 것 같아요.
난 이래.
자,
아니면 걸어다니거나.
어, 또 좁아지래요, 이제. 좀 있으면. 섬으로 줄어, 줄어들어요, 섬으로.
야, 금보 아닌데 나.
여기, 여기 아래 싸운다. 여기 아래 싸운다.
아, 너가 예쁜지 알 것 같아.
어, 그쪽이요. 어, 싸운다, 싸운다.
핑크야. 핑크, 핑크, 핑크.
물가에서 싸우래요.
세 번 연속해서 하는 거거든 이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구경하면, 구경하면 돼요.
자, 아래.
<laughs> 여기 앞에 건축한다.
두 명이 뛰, 두 명이 뛰어가고 있고요. 어, 싸운다, 싸운다. 자,
오, 재밌는걸?
총을 막 쏘고 있습니다. 건너편으로. 어, 컷.
응, 방귀 아니?
자, 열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gasps> 와, 더블 킬.
더블 킬.
이거 뭐 레드가 움직여야 돼, 어?
앞에 건물 짓고 간다.
어우, 고인물인가봐요. 막 지금 돼서 앞으로 와요.
레드 확실히 봐주자.
어, 아이템, 아이템 먹는다. 아이템 먹는다.
어쨌든
어, 자꾸
어, 한
확실히 봐주자.
아이템, 아이템을 먹고 있습니다.
마리인 것 같은데?
깜짝이야.
한 네 팀, 네 팀 남았나?
핑크야, 니, 내가 너.
네 팀 남은 것 같아요, 네 팀.
오.
아, 핑크 아닌 것 같아. 이거 핑크 같은데? 핑크가 같아요.
야, 사에이 실화냐?
네, 상품은 언제 받죠? 오늘 받나요?
어?
아, 그래요?
어, 한 달씩 모아서 할 건데?
그럼 삼
모아서 드려야지, 맞죠? 다음 사람들도 들어와야 되니까.
근데 그린이 나왔어.
<laughs> 자, 말하는 순간 세 팀 남았습니다. <laughs>
오! 어, 어, 삼, 삼 등은 안에 들겠다.
자, 세 팀. 자, 세 팀 남았습니다. 세 팀.
카메라?
그린 같대.
어, 긴장되네.
그린 맞아?
한 이 등
카메라.
그린 아니면은
안에만 들자.
자, 거의 다 지금 현재 육 킬이라 했습니다. 처음에 스타트에.
어, 일 등 욕심 안 부려.
육 킬 플러스.
한 삼, 이, 삼 등만 하자.
자, 아, 아래 또 섬에 한 명이 나타났습니다.
일단 요, 요, 여기, 여기, 여기 몇 명 있고, 그리고 저쪽에 몇 명 있어요.
저기 한 명 나타나, 어, 헬기 탔어요. 헬기.
근데 이렇게 높이까지는 안 올라올 거예요.
헬기 탔어요, 헬기.
이제 이동, 이동기로만 쓰지.
야, 케이엠이다, 상대.
자, 이동합니다, 이동.
이렇게 높이 올라온 사람 없거든요.
자, 저쪽으로 옆마을로 가래요.
저 연마을이
여기 자기장 바뀐데?
나 이거 안 꼈어.
미스트 메도우 쪽으로 갑니다.
어, 직공 정석이
계속 버튼 잘못 누르냐.
어, 자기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제 미스트 메도우도
보통 안 써서.
오.
잠기고
니깨문이
어, 마침 잘
있어요.
많이 안 써.
됐다.
재미없어서.
일반 펫 없었는데.
어. 근데 헬기 타고 이, 이 정도까지 높여온 사람 진짜 별로 없어요. 존버, 존버 빼고는.
아, 지금 대회 중이라서 그래요. 네, 노벨님. 지금 제 일 회 대회에 Reaper iron님이 참여하셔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기장 바뀌었다.
어? 나 맞았어요.
오, 뭐야! 일코님!
저 맞았어요.
안 돼.
다행히 즉사하진 않았는데 모르겠습니다.
네, 잠시만. 저격, 저격총이 있다고? 그럼 나 계속 움직여야 하는데, 이거?
네, 지금 여섯 명 남았습니다. 총. 자, 주, 순위는 일단 삼 위, 삼 위 안에 들 것 같아요.
안 돼.
일, 일 남았으면,
이러면 계속 움직여야 되잖아.
나 핑크래.
사람 있으면.
자, 자,
오! 오! 계속 움직여야 되잖아.
자, 현재 순위.
어, 쏘지 마, 임마. 쏘지 마.
그쪽으로 계속 쏘나요?
계속 쏴요, 저격총으로.
와.
안 돼, 헬기 터진다. 쏘지 마. 쏘지 말라고.
여기 물 있는, 떨어질 때 물 있는 대로 떨어져야 돼요. 안 그러면 그냥 킬이에요.
까부네, 저거.
아.
닥터둠인데?
오! 둠이 날라옵니다.
닥터둠은 못 이기지.
둠이. 아, 둠이 날라옵니다. 둠.
카르마.
오? 이, 이 높은, 높은 상공의 헬기를 보다니 대단하군.
어, 하늘 존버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대회, 대회 중이라서 리퍼님만 모신 겁니다.
여기 계속 움직여야 돼, 저렇게 쏘면.
자,
지금 몇 명 남았지? 어? 어, 이 등! 이 등! 이 등이다! 이 등이다.
자, 지금 현재, 현재 네 명 남았습니다.
저기 아래 죽었다. 아니, 저기 아래 살아남았다, 얘네.
네 명.
사과 훔쳐놓고 먹여줄게.
네 명 남았습니다. 네 명.
이게, 이게 삼 등, 삼 등이다, 지금, 삼 등. 제발 한 명만 더 죽어라.
자, 네 명 남았습니다. 네 명.
한 명만 더 죽어라. 빨리 터진다.
<laughs> 총알 날라오는 거 봐.
아, 저기서 쏜다, 저기서 쏜다, 저기서 쏜다.
자, 총알이 날라오고 있습니다.
오!
그 블랙인 줄 알았어.
오, 죄송해요.
핑크가 있는데 블랙이야.
엄청나게 쏴대고 있습니다.
야, 구백 보이, 보이벅스라는 상금이 걸리더라고.
또?
아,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기절당했고.
자, 기절당했습니다.
지금 이 대 일 대 일 같거든요? 여기 아래 싸운다, 여기 아래 싸운다.
아, 그 지급되는 것도 저거 뭐야, 거기다 적어
이거 몰라.
이게 왜 안 됐냐면,
놓을 거예요.
응? 이미 학교 와 있는데? 야, 너 아까 밥 먹었으면서.
하늘 좀 머리는 상상도 못했겠지, 이 녀석들?
나는 매일 배고팠었어.
야, 캥 먹어라. 내 발 밑에서.
어, 어, 삼 등이다.
어, 자, 한 명 더 킬됐습니다.
아, 이 등이다, 이 등.
얘 우끄러졌어, 이거.
아니?
아, 제, 제 팀이라면
미쳤어?
칭총.
지금 요, 여기 한 명이랑 어딘가에 또 있는데.
난 우리 정글이 망하는 꼴을 보고 싶진 않아.
자, 팀으로 따지면
머리 위에 있는 얘들도 스트레스.
근데 최소 이 등이에요, 이거.
지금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우고 있습니다.
음, 요즘은 좀 개념을 탑재해갖고 애들이
어, 키, 킬됐습니다.
오케이! 이 등! 이 등!
한 명.
이 등!
저게 한 팀이면 이 등입니다.
예.
자, 이제
아니, 이게 지금 일 대일이에요.
일 대 일인가요?
어? 괜찮네.
아, 그러네요. 일 대 일이네요.
일 대일이고요.
지금 한 명씩 남은 거네요.
일 대일.
그렇죠?
바로 앞에 한 명.
저 합쳐서 이제 두 명이니까 일 대 일.
너 일로와.
자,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
놀라, 이 자식아.
자, 헬기 공격.
하나, 얘들아.
일 대 일.
일로와. 오.
오. 자, 헬기 사백, 이백팔십 남았어요.
잘하면 일 등 가겠는데?
백사십.
됐다, 가방, 어?
자, 일 등을 할 수 있을지, 일 등을. 오!
잠시만, 저, 잠시만, 렉 걸리는 상태인데? 엄마, 나 렉 걸려.
아이언맨입니다. 아이언맨, 아이언맨.
이제 Q를 뺐어. Q를 뺐어.
아니면 스킬 갖고 있다.
없애놓고 했나?
자기장 옵니다. 자기장.
나도 점멸 있어.
잠시만, 자기장 바뀐데?
그치.
바깥에 있어요. 바깥에.
뭐 상관없어.
일 대 일.
소리는 퍽 부어지고 부서져.
파밍만 해야지 이제.
잠시만, 렉! 렉 걸려!
저 위에 있습니다. 위에. 아, 총알이, 총알이 맞지 않아요?
언니 음악 들었어.
자,
음악 들까?
전략적으로 싸우면 이긴다, 이거.
저 위, 위쪽에 있습니다. 위쪽에. 보입니다. 지금 마셔야 되죠? 어, 타이밍 좋아요. 잘 먹고 있어요.
노.
자, 쉴드 채웠습니다.
어?
낙사!
어? 네, 그, 그.
어, 바로 진대요.
데미지 안 달았다.
어, 아니, 밀어.
자, 또 짓고 있습니다.
아, 나, 아, 핑, 핑 상태가 안 좋은데, 지금 나.
아니, 너, 아니, 난 로밍 다닐 거야.
아, 핑 상태가 안 좋대요, 지금. 아, 안타깝습니다.
레드, 레드 와이 파이터다.
top 가주게.
자, 일 등도 가능한 각. 일 등 각 만들어지나요?
네가 일등이라고 했어.
오! 야, 위험했어요.
나이스.
자, 위험했습니다. 자, 이제 힐템이 없어요.
오케이.
안타깝게.
핑 상태가 안 좋고.
아, 힐, 힐템만 있어도 어느 정도. 저 위로 올라옵니다. 위로, 위로, 위로. 어, 머리 위에 있어요.
거기다가 저 칼날부리 쪽에 와드 박아줄게.
저 아이언맨 저거 쏠 것 같은데 조심하세요. 잘. 자, one kill을 노리고 있습니다. One kill.
에이피가 쌤 또.
에이피탱 하셈.
내려다 갑자기 제가 날아.
내려 정정당당하게 싸우자.
어, 쏩니다.
어, 애플은 부상당해.
어. 아, 이 위 했습니다. 야, 일 위 할 수 있었는데.
아, 이 등 괜찮아, 이 등 괜찮아, 오케이.
예, 이 등에 육 킬이죠. 육 킬.
이 등도 만족합니다.
네, 이 등에 육 킬입니다.
이 등에 육 킬,
미안, 나 체력이 없다.
예, 이 등에 육 킬.
각오는 있는데 돌아서 가야 돼.
자, 대기실로 이동하겠습니다. 좋은 경기 잘 봤습니다.
이 등 육 킬, 오.
야, 가자.